이 기도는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어요. 한순간의 감정도 아니었고 오만한 명령도 아니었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믿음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여주리라. 여호수아는 전쟁 한가운데에서 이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을 붙들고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믿는 믿음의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정말 대단한 이유는 그가 태양을 멈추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에 근거하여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는 위대한 사람이 된 거예요. 말씀은 이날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그날. 자연이 멈춘 것보다, 전쟁이 뒤집혀진 것보다, 원수들이 무너진 것보다 더 큰 기적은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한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의 손이 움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혹 태양이 멈추는 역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멈추지 않는 불안이 있고, 멈추지 않는 죄의 유혹이 있고, 멈추지 않는 상처의 기억들이 있고, 멈추지 않는 걱정과 염려들, 멈추지 않는 습관적인 실패들, 멈추지 않는 가정의 갈등, 멈추지 않는 마음의 어두움. 우리에게도 태양이 멈추고 달이 멈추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완전히 사함을 받았습니다. 무덤이 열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해 주십니다. 이것이 우주가 멈추는 것보다, 해와 달이 멈 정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움직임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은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가 멈추는 것은 잠시 잠깐의 기적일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은 영원한 기적인 거예요. 여호수아가 외친 그 한마디로 해가 멈추었지만 예수님께서 외치신 다 이루었다라는 그 한마디의 말씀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지금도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적을 바라는 사람들이기 이전에 이미 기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진짜 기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기적이 전부가 아니라 그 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진짜 기적이라는 겁니다.